네, 안녕하세요. 빨간치입니다. 아셈스죠. 친환경 접착필름 관련 업체고, 네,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 공시가 됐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5주를 배정을 받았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사실 LG 에너지 솔루션 이런 종목을 하다 보면 느끼는 건데, 다들 그런 감정이 비슷할 겁니다. 뭐 큰 것만 골라서 하지 왜 이런 걸 작은 걸 찌질한 거를 자꾸 쪼잔한 거를 <laughs> 쫓아다니느냐. 네, 5주 받았으니까는 4만 원이죠. 뭐 따상을 가거나 뭐 이런다 그래도 뭐 많이 수익을 준다 그러면 한 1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겠죠. 네, 뭐 이게 어떤 분은 작다고 느끼지만은 이런 작은 돈들을 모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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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100에서 200만 원 정도 되는 거고, 이런 종목을 자꾸 하는 이유가 이런 걸 하면서 약간 멘탈 유지를 하는 거죠, 사실은. 네, 조금씩 벌어나가고 이런 안 좋은 장에서도 이렇게 약간씩 수익을 내면서 공모주는 사실 마이너스 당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네, 최근까지 그렇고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, 네, 개별 종목 거래로 인한 <laughs> 손실을 공모주로 메꾸는 뭐 그런 형상일 수도 있지만은, 공모주만 위주로 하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은행 수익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거를 뭐 대부분 분들이 느끼는 부분이고요. 네, 그리고 사실 공모주가 재밌죠. 손실 나는 것보다는 이익 내고 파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매매의 즐거움이라든지 손실 안 보는 습관이라든지 얘기가 좀 딴 데로 흘렀는데, 네, 하여간 뭐 일단 뭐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우리 사주 기관 투자자, 일반 투자자 4%, 71%, 25% 비율로 다 배정이 됐고요. 네. 네, 아쉬운 거는 너무 경쟁률이 높다 보니까는 뭐 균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너무 적으니까, 네. 일단 배정 자체가 너무 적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요. 기관 투자자 배정 현황을 보고 미확약이 59.36%, 확약이 한 41% 정도 되는 거죠. 비교적, 네, 이 정도면은 뭐 낮지 않은 수준이고요. 기관 확약 전 유통 물량이죠. 네, 유통 가능 물량이 39.75%입니다. 네, 보면은 공모주주가 이거고요. 나머지는 전문 투자자 및 소액 주주죠. 이 비율이 조금 높아요. 네, 그래서 일단은 기관 확약 전 유통 가능 비율이 40% 정도 나오고요. 네, 비교적 높죠. 예, 봤던 자료를 정리해서 보면은, 네, 총주식 수 1100만 주, 시가총액이 880억, 뭐 수급이나 이런 걸로 충분히 밀어 올릴 수가 있는데 최근 증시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죠. 지금 뭐 2600선까지 밀렸는데, 네, 뭐 일단은 경쟁력이나 이런 건 굉장히 좋았는데 유통 가능 물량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유통 가능 비율이 기관 의무 확약 수량 57만 7천 주를 빼면은, 네, 34% 정도가 나옵니다. 한 5% 정도 떨어지긴 했는데, 일반적인 공모주 수준에서 봤을 때는 좀 높은 수준이죠. 한 20% 언더로 들어가야지 그래도 그나마 괜찮다 싶은데, 하나 기대가 가는 거는 유통 가능 물량이 금액이 적기 때문에 뭐 적은 금액으로도 변동성이 큰 걸 이용해서 아침에 네, 매매를 잘 해야겠죠. 빨조비는 1.18입니다. 빨조비는 참고로 제가 만든 수치고요. 이거 나누기 이거죠. 네, 이게 1.4가 넘으면은 수익을 줄 확률이 굉장히 높았고요. 지금까지. 비슷한 수치의 데이터를 좀 보면은 네, 뭐 여기까지죠. 대략 뭐 여기까지인데 1점 몇이니까 여기 정도인데 수익을 주긴 했어요. 대부분 뭐 수익을 좀 준 손실 안 난 업체도 이거는 뭐 청약이 워낙 적었기 때문에 비교 가치가 별로 떨어지고요. 사실은요. 네. 대부분 수익을 주긴 했는데 따 정도는 아니고 네, 조금 그보다 좀 낮은 수준의 수익을 좀 줬다. 네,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는 뭐 아침에 따상이나 이런 거를 기대하기보다는 네, 공모가에 따에 근접한 수익을 주면은 만족해야 되지 않나. 그 정도로 보이죠. 뭐 따상을 간다 그러면은 이상적이긴 하지만 네, <laughs> 아닐 가능성도 굉장히 높으니까 네, 뭐 주가는 주식은 사실 예상을 하는 게 아니라 대응을 하는 거죠. 대응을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. 네. 하여간 뭐 이 정도 수치고 공모가 8,000원에 상한가 따사 땅을 시가 200% 간다 그러면은 16,000원이고 16,000원에서 상한가를 간다면 20,800원이 되겠죠. 만약에 시가가 90% 정해진다면 7,200원이 뭐 이럴 가능성은 없고요. 상장일은 2월 7일입니다. 한국투자증권이고요. 2월 7일이면은 네, 월요일이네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